안녕하세요. invent creator님이 만든 AI 아바타 아이디어로 닷컴 천사 앵커입니다. 오늘은 삼십이 년 동안 이백육십여 건이 넘는 발명 출원을 하며 여러 방송에도 소개되었던 invent creator님의 또 다른 발명품 친환경 이에스지 용기 케이보틀을 소개합니다. 이 발명 특허품은 화장품, 식품, 세제 등에 쓰이는 용기에 탄성 inner balloon bottle을 구비하여 잔량 최소, 산패 없는 산소 차단, 공타율 제로, 세척 없이 용기 재활용 등 여러 장점을 가진 발명품입니다. 함께 성장할 파트너사도 찾고 있으니 많은 홍보와 성원 바랍니다.